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한의사 윌리엄 킴입니다. 100세까지 팔팔하게 사는 법. 자, 오늘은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식습관이죠. 고지방, 고열량, 고단백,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 가공식품. 자, 이러한 식습관에서 오는 것이 바로 혼탁한 혈액입니다. 고콜레스테롤, 고혈압, hypertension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고중성지방. 이렇게 혼탁한 혈액 가지고 있을 때 가장 걱정되는 것이 바로 중풍입니다. 자, 중풍을 예방하거나 중풍에 효과가 있는 간단한 팁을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무밥입니다. 무라는 것은요, 한국에는 삼국시대 때 불교와 함께 전래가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 기록에는 고려시대부터 나타납니다. 원산지는 여러분 아시는 건강식당 지중해 연안이고요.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중국을 거쳐 한국에 들어왔죠. 값이 싸고 성질이 따뜻합니다. 그리고 무에는 소화효소가 풍부히 들어있기 때문에 무를 상식하시게 되면 체할 일이 없습니다. 예로부터 무 생즙을 마시면 병원을 갈 일이 없다 전해 내려오고 있죠. 이 무를 가늘게 채를 썰으셔서 밥과 섞어 드시는 겁니다. 저희 스승이신 동서울 한의원의 월계당 선생님 남기신 책은요, 건강법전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중에 아무리 심한 중풍도 1년 동안 무밥을 상식하시면은 쾌차한다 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약, 침, 뜸, 재활치료, 양방치료도 병행하셔야 되겠죠. 단 하나 주의할 점은 중풍이 쾌차가 되셔도 메밀 드시면 안 됩니다. 메밀을 드시면 다시 재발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오늘도 100세까지 팔팔하게 사는 법 한의사 윌리엄 킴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편안하게 한의사 윌리엄 킴이 전해주는 건강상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으라차차 힘쓰고 사세요. 감사합니다.